맞아.
맞아요.
그나저나 나 이 컴퓨터 고치는 이거 명함을 여기 놔둬놨는데 명함이 없어졌어요. 내가 버리진 않았을 건데 어떡하지? 그 아저씨가 참 잘하던데 친절하게.
찾아보면 있지 않을까요?
있겠죠? 어.
여기 서랍 같은 데 있지 않을까요?
그건 내가 찾아볼게 나중에. 알겠습니다. 그 아저씨한테 가서 한번 좀 해.
저것도 줘봐요.
뭐죠?
머리띠. 뭐라도 하자. 채팅창이 너무 좋아하니까 뭐라도 하자. 웃게 될 거 아니니, 좀. 뭐라도 하자.
아,
나도 진짜 방송하면서 하루를 뭘 해야 될까 고민한다니까.
<laughs> 뭐.
BJ, 제2의 BJ로서 담당으로서 뭘 해야 될까.
어, 어, 뭐.
잠을 못 자겠어요. 그것 때문에. 채팅창이 너무 좋아하니까.
그 아저씨가 잘생긴 것보다도 너무 친절해가 잘해가지고.
이런 거 맞나요? 아닌 것 같은데.
아니에요.
어떻게 하는 거지?
내 거 하나 갖고 갔잖아요. 그거 안 써요?
써요.
그거 뒤로 하는 거잖아요. 이렇게.
팬 된 것 같은데요?
어?
일단 소라씨 컴퓨터 고쳐주시면 소라씨 팬 되겠네.
어.
어머, 이쁘다요. 화장 잘 먹네요. 이쁘다요. 가을에 귀엽다요. 너 이러고 있잖아. 가을 얼굴 되게 좋다.
음. 아니, 그 아저씨가 아니, 원래 한번 왔던 사람이 잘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지, 뭐,
맞아요.
쓰고 있어.
나는.
컨셉이야.
어.
말 못하고 이리.
왕고동도 하지 마세요.
잘 어울린다, 한결이. 어울린대요. <laughs> 하지 마세요.
음.
은방울 자매인가요? 맞아요. 쌍방울 자매.
쌈.
세 자매요, 세 자매.
비 엄청 쏟아진대요, 어머머.
아니, 그렇게 써있진 않은데. 방금 베란다 보고 왔는데.
오늘 그리기는 뭐해?
그린이 오빠 들어오셨구나. 그린 오빠 안녕하세요.
머리 이 색깔에, 이 빨간 색깔에 이 티에 어울린다요.
잘 어울려.
핑크마트님 어디 사시는데 아직 여기는 비가 안 와요? 저 어디 사시지?
누구, 누구?
타이거님가 사시는 데가 비가 먼저 왔고 여기는 아직 안 오는가 봐요. 고은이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한결씨 귀염상하니 귀여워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실물은 그렇게 안 생겼어요. 귀엽지 않아요.
자, 자몽밥 드세요.
태규 안녕. 잘 먹겠습니다.
네.
잘 먹겠습니다.
오늘의 메뉴는 이거 없니?
오늘은
<laughs> 어머, 태규, 어머.
안, 컴퓨터 이제 컴퓨터 또 꺼질까봐
또, 하지 마세요, 그럼. 또 채팅금지 1을 또 주셨네요.
움직이기가 좀 부담스러워.
일부러 그러지 마라, 태규야.
왜? 태규 또 어그로 꺼놨어?
타이거 형님이라 했다가 또 타이거님께서 채팅 금지 1위를 주셨네요. 팬인데 일부러 그러는 거 보기 안 좋다면서.
어머나.
오늘의 메뉴는
너는 5가지 나물솥밥, 나물을 좋아하니까 5가지 나물솥밥에 포크 안심 스테이크고, 우리 가을이는 저 버렸나봐.
네, 이렇게 생겨요. 이렇게.
제거 여기 있어.
우리 가을이는 곤드레 나물솥밥 깻잎 동그랑땡. 나는 흰 강낭콩 기리밥.
또 왜 그래? 다쳤네.
너무 섬세하게 보시는 거 아닌가?
뭐라고?
너무 섬세하게 보시는 거 아닌가요? 다 보이는데 어떡해요. 가을이야, 쓰레기통 열어보세요. 똑같은 거 아니에요?
다른 거예요.
다른 거?
쟤는 곤드레고 니는 5가지 나물밥.
곤드레 만드레. 이게 더 맛있겠다.
나는 강낭콩밥.
잘 먹겠습니다.
난 물수건 안 하면 수라. 미소야 심심해요. 다시
제일 맛난 거?
먹어봐야 알지.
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. 제게 제일 맛있어요. <laughs> 맞아요. 소라 언니가 잘 중계해준 거야. 한결 누나 성당 다닌가? 한결 누나 성당 다니신다고 하신다. 아, 맞아. 근데 너도 성당 다니잖아. 너도 천주교더만.
맛이 없다.
가운데 저 사람은
남자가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. 여자가 장난치는 거예요. 똘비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엄마야. 뭔 가운데 전화치나가.
응?
무슨 말이지?
남자들 여자처럼 장난치는 거 아니면 모르겠다.
<clears throat> 시원하다, 목이.
시원하지?
이게 뻗어겠다. 여기까지!
먹어만해, 가을아.
네, 맛있어.
오늘 스케치로 뭐 어떻게 할 거야? 네가 말을 해봐봐요.
어디부터 갈 거예요?
아까 한강 가신다고.
비가 와서 한강 못 가겠다.
못 가죠. 편도 한거 웃기고.
세례명이 여쭤봐도 되겠 물어보는데.
저요? 미카엘. 미카엘 안토니오.
그럼 종로 가실 거예요?
미카엘 안토니오. 아, 고은이 너 천주교신가 봐. 안녕하세요, 자매님. 110, 100, 1000, 몇 명이 들었다는 거야? 100, 1000, 만, 10만, 100만, 1000만, 4억 명, 4억 명이 들었다고.
많이 들었다는 거지 뭐.
저 참고로 대부도 있어요.
응?
대부.
대부가 뭐야?
천주에서는 엄마, 아빠 이렇게 해줘. 설명 받으면은 엄마, 아빠 이렇게 지정을 해주는데 저도 자식이 있어요. 많아요. 근데 다 까먹었어요. 열 몇 명 있는데 다 어디로 갔는지 연락이 안 돼요. 신기하죠?
그 천주교의 자식들이에요?
네, 다 천주교 자식들이에요. 세례받기 전에 제가 막 자식 생기고 아빠 해주고 막 엄마 해주고 막 이래요. 저 자식들이 있어요.
그럼 효도해요?
안 하죠. <laughs>
안 해요. 그냥 무님 아빠인 거야?
무님 엄마가 아빠야.
그러니까 한강 갔으면 큰일 날 뻔했나?
떠내려갔을 거예요.
우리 연약하니까 떠내려갈 뻔했나?
유선 문이 다 좋고.
내일 아침까지 비 온다고 그러네.
엄마야.
엄마야.
비 온 날에 포차 가면 재밌긴 하겠대요.
포차가 뭐 하는데 그냥 포장마차 같은데요?
네.
거기 재밌겠다.
뭐 먹고 싶은데? 닭발 있었고. 그때 우리 뭐 먹었지?
꼬마.
꼬막 먹었고.
그리고 우동.
꼬막털이 아닌데 지금은?
근데 꼬막도 있었어요.
그리고 우동도 먹었어. 소주 한 병.
새벽 3시까지 비 온다고요? 와우, 좋아요. 비 맞는 거 싫어해도 비 오는 거 좋아.
맞아요.
그러면 3시 이후에는 비 안 오는 거예요?
안 오겠죠?
그러면 앞으로 지금 한 7시간 남았네요. 맛있는데 양이 적다. 다이어트 음식이네.
다이어트.
목 시원하다.
시원하죠? 어머어머어머머, 오늘 도시락.
내일 낮에 미소미니 산책 겸 한결이랑 같이 한강공원 갔으면 딱 좋겠어요. 근데 갈 수 있을라나? 올해 늦게 일어나면 또 못 갑니다.
내일은 가야지, 일찍 일어나서. 그리기 올 거야? 응, 그리기 올 거야? 별로? 아니, 난 참 일찍 일어났는데, 나.
요즘에 힘들어.
아니, 근데, 일동에서 용산까지 걷는 거, 약간 그게 힘들었어.
어제 한 40, 50분 걸었어. 근데 걸으면 하던데.
걸을만 했어.
온대요.
알았어요.
배고프지?
응?
오늘 하루 한 끼도 안 먹었지?
응.
어제는?
어제 먹었지.
언제 먹었어? 저녁?
새벽에
뭐라고? 뭐 먹었는데요?
새벽에 밥 먹었냐?
라면.
맨날 라면이야.
집에 만두라 했잖아.
라면에다가 만두 넣고.
맛있었겠다. 가을이 요리 잘하더라. 한강공원이 있구나. 또 벌써 다 먹었어. 5분 만에 다 먹은 거 실화냐? 그레이트!
어머머머, 너무 빨리 먹는 거 아니에요? 꼭꼭 씹어 먹어야죠.
먹고 싶어 먹었어요.
그런 나도 지금 다 먹었어요. 방송 분량이 한 20분은 먹어야죠. 밥 하나를 살리면서.
저는 집 바로 가, 항공, 아까 말했구나. 어머, 저희 다 먹었어요.
얘도 진짜 방송 분량 못 채우겠다.
양이 너무 적어. 그러니까 먹고 싶어도 이게 수저가 크기가 있기 때문에.
이제 앞으로는 그 수저 줘야겠네. 아까 니 갖다 준 수저 있잖아.
이렇게 먹어야 된가 봐. 이렇게 찍어서.
루키빠니 안녕.
이렇게 찍어서.
이것도 먹어.
이렇게 먹어.
비엔나도 하나 먹어요.
한 10분 씻고. 5분 씻고. 이렇게 빨리 안녕.
우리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70분에도 밥 먹고 간대.
그러게.
그리 봐봐. 어제 삼식이가 지한테 한 것처럼 한다.
맞아.
먹방을 하려면 빨리 먹는 것보다 음미하면서 먹어야 돼, 한결아.
그 직원 삼수야지 받은 걸 나도 싸준 거지, 우리가. 잘한다, 야.
그러면은 내가 따뜻한 차를 한 잔 주겠어요.
나갈 거예요?
따뜻한 차 한 잔 먹고.
잘 먹구나요. 뭐 먹은 지 기억도 안 난다. 간에 기별도 안 간다. 아, 살 쭉쭉 빠지겠다, 야. 아, 그제?
근데 맛있다.
어?
맛있어.
어, 맛있다. 애기랑 계세요.